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성령님의 능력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성령님의 능력 주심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여호와께 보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특별한 장소에 사람들에 의해서 들려져 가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들어갔지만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 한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사람들에 의해 들려져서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성전으로 옮겨져 옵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그 성전문의 이름과 그의 삶은 너무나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모두가 희망을 품고 들어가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기대보다는 그저 하루 생존하는 것이 유일한 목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 생활 패턴이 굳어져서 이제는 다른 것은 꿈꿀 수도 없는 절망의 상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의 모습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모습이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성전에 들어갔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곳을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갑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이라고 하였으니 정기적으로 성전에 가는 시간입니다. 그 사람은 평상시와 다름없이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하였습니다. 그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다는 것과 이스라엘 남자들이 주기적으로 성전에 와야 했던 것을 감안한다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처음 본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라 보였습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해야 할 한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그 사람은 무엇을 주려고 그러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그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왜 쳐다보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으로 충만한 베드로는 계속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때 이들은 지금 너무나 엉뚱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 사람에게 갑자기 일어나 걸으라고 하다니 어찌 보면 너무하다 싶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킵니다. 그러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 사람이 그 오른손을 붙잡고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성전 문 앞에조차 올 수 없었던 그 사람이 자기 발로 뛰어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구원 역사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구원 역사가 이렇게 기적적인 치료로 나타나는 것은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치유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상상하지 못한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평생 걷지 못하던 그 사람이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던 백성들은 그가 도대체 어떻게 일어났을까 소란이 일어납니다. 고침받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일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기에 이런 일을 행했는지 그들을 주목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설명합니다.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이 일을 놀랍게 여기느냐? 자신들에게 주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한 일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베드로와 요한이 다른 사람보다 뭐 조금 더 경건해서 일어난 그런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되어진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죽일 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생명의 주를 죽였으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사람이 걷게 되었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그 일을 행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지금 사람들이 보고 있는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목해야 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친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지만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 용서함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엄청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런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너무나 강력한 은혜입니다. 성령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각각 그 악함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역사하십니다. 그 결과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남자만 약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된 놀라운 기적. 세상적인 기준으로 생각하면 베드로와 요한은 얼마든지 자신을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으로 충만한 사도들은 자신들의 능력이 아니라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자신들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집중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합니다. 구원의 길을 선포합니다. 성령님께서 제자들을 붙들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성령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기적을 행하게 하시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놀라움으로 모여드는 그 순간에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그들이 걷고 있는 그 사망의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 일을 대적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형성된 기득권 세력들입니다. 누구보다도 말씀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이들이 백성들이 사도들에게 집중하는 것을 예의주시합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그들을 쫓아갑니다. 이들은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소망을 갖는 것을 싫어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그 사람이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집중하는 것은 지금 누가 우리의 기득권을 빼앗으려고 하는가, 지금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저들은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 기득권을 지키기에 급급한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과 사두개인들의 눈에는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보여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제자들을 사로잡아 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세우고 신문합니다. 마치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 것처럼 그들을 다그칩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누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지 몹시도 궁금합니다. 종교와 사회가 일치된 당시 세상에서 이들의 권력은 막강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괜히 말을 잘못했다가는 무슨 불이익을 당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있는 베드로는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순식간에 분위기가 역전됩니다. 마치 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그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부활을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거짓의 한 복판에서 진리가 선포됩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누구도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아무런 흠이 잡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여전히 힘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향하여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그들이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사도들은 풀려났고 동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 위기의 상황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박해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병이 낫기를 구합니다. 표적과 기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인간의 입장에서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마치자 그들이 모인 곳이 진동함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사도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들의 손을 통하여 사람들에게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사도들이 행하는 이런 놀라운 일은 결코 사람의 어떠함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일들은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시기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는데 그들은 모두 다 나음을 얻게 됩니다. 그들의 실제적인 그 아픔에서 구원을 받고 이런 일들로 인하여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하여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님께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파되고 예수님이 구주가 되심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됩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시작되는 교회, 교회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 거짓이 틈을 타려고 합니다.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었는데 그 가운데서도 돋보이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은 요셉이었지만 사람들은 그를 위로의 아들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이렇게 혹은 이렇게 비슷하게라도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이것은 대단한 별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밭이 있었는데 그 밭을 팔아서 그 값을 그대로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두었습니다. 교회 유지가 가능하도록 내놓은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바나바를 칭찬하며 그의 명성이 자자해졌습니다. 한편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 삽비라도 함께 소유를 팔았습니다. 바나바처럼 그 값을 사도들에게 가져갈 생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바나바를 위로의 아들이라고 불러줬는데 자신들은 뭐라고 불러줄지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밭을 팔고 보니 그 돈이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나니아는 돈을 다 드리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하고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아내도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둘 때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이 돈 얼마를 감춘 것을 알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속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이 일은 단순히 아나니아가 사도들을 속인 것이 아닙니다. 아나니아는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여 감히 성령님을 속이려고 한 것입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했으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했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처음부터 대적한 것이, 대적한 것이었기에 그 자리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 사탄의 그 거짓의 역사가 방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당파는 백성들에게 사도들이 점점 더 유명해지자 더욱 심하게 대적합니다. 그들은 마음에 시기심이 가득해서 확실하게 제시되는 그 증거들도 다 무시합니다. 아예 사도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인간적인 측면에서 바라볼 때 이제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벗어날 수 없는 사도들을 이제 잘 처리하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일은 사도들이 한 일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끌어냅니다. 사도들은 그렇게 기적적으로 감옥에서 빠져나와 다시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감옥에서 빠져나온 사도들은 이제 다시 잡히는 일이 없도록 깊이 숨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또다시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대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에게 구원 역사를 펼치십니다. 그렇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사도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성령님께서 그들을 붙들어주고 계셨기에 그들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장악하고 있으므로 죄악이 가득했던 그 성전에서 못 걷던 사람이 걷게 되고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참된 성전으로서의 기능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성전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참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은 공회를 소집합니다. 원로들까지 다 모이도록 한 후에 사도들을 감옥에서 끌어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사도들을 아주 끝장낼 생각이었습니다. 부하들이 옥에 가서 사도들을 끌어오려고 하였지만 찾을 수 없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옥문은 든든하게 잠겨 있었고 지키는 사람들도 문 앞에 서 있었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 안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사람들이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일을 어찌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사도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잡아왔지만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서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공회 앞에 서 있는 사도들에게 담대함을 주셨고 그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선포하며 이스라엘에게는 회개, 회개를 선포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주어진다는 진리의 말씀이 그곳에서 선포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이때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바리새인 가말리엘이 말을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사도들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사상과 이 소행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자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도들을 위함이 아니라 자신들의 안위를 위하여 그들은 지금 악한 지혜를 짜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에게 채찍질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지하고서야 놓아주었다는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방언을 말한다든지 아니면 무슨 특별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 받고, 심지어 마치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감히 성령을 줄 수 있는 것처럼 말하기까지도 합니다. 이런 식의 말들은 우리로 하여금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말합니다. 만사 형통의 다른 말처럼 사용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세상적인 성공을 위한 보증수표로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에 대한 오해는 특정 사람을 영웅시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능력을 행한 그 사람이 집중받고 사람들도 성령 충만하다는 그 사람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 세속적인 가치관에 지배를 받은 잘못된 견해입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사람이 성령 충만을 명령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주권적으로 임하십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의 결과는 예수님을 드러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연약한 제자들에게 능력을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펼쳐나가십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데 그 모든 일들이 예수님이 드러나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사람이 드러나지만 그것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이 고침받고 그들의 그 후에 한 행동이 사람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나타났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단순히 어떤 에너지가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이전보다 더 민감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반응할 때 우리는 그것을 참된 성령 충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령 충만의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면서 특정 사람이 높아지고 기억에 남는다면 진정한 성령 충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죄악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심으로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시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기 위함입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공부를 잘하게 되거나 성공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의 일상의 모든 부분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이라고 하였을 때 인간적인 모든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될 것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게 하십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세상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사망의 땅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일하심으로 인하여 지금도 이 땅에 여전히 구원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을 이 세상은 대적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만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어느 때에는 기적적으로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어느 때는 담대함을 주셔서 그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굳게 서게 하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이 있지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의 능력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세상에 구원 역사가 펼쳐지는 이 놀라운 현장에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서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